자, 이번 시간은 중학교 2학년 이제 해수의 특성 중에서 염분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염분. 자, 여기 계산 문제 많이 나와요. 염분. 자, 우선은 우리가 이제 염류라는 용어가 나와. 염류. 그럼 염류가 뭐냐면 일단은 너희들 바닷물을 한번 먹어본 적 있지, 그지? 먹기보다는 맛을 본 적이 있잖아. 그지? 약간 짠맛도 나면서 쓴맛도 나면서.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많은 물질들이 녹아 있습니다. 뭐 염화나트륨, 염화마그네슘, 그 다음에 황산마그네슘, 황산칼슘, 기타 등등 뭐 이런 많은 물질들이 녹아 있는데 이 중에 녹아 있는 물질 중에서 뭐가 보입니까? 염화나트륨 있잖아, 그지? 일반적으로 소금이라고 얘기합니다. 얘는 무슨 맛이나? 짠맛. 짠맛이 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쓴맛을 내는 물질이 있어, 그지? 이 쓴맛을 내는 물질이 누가 보입니까? 염화 마그네슘이 있어, 그지? 얘는 무슨 맛을 낸다? 쓴맛을 나타내지. 그래서 이 바닷물 속에 이 염화 마그네슘이 두부를 만들 때 어디에 쓰입니까? 이제 두부 응고제, 그지? 두부를 만들 때, 두분이 아니고 두부를 만들 때 어디에 쓰이나요? 간수로도 쓰입니다. 이 염화 마그네슘의 성분이. 자, 이런 식으로 바닷물 속에는 이런 다양한 물질들이 녹아 있는데 이렇게 바닷물 속에 녹아 있는 이런 물질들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염류라고 얘기를 하지, 그지? 이것들을 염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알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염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제일 먼저 염분. 염분. 자, 요거 중요하지. 요거 계산 문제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니까 잘 봐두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퍼센트 농도는 뭘 얘기하냐면, 그치, 용액 100g 속에 녹아있는 용질의 양이야. 백분율이야. 그치? 백분율. 근데 염분은 기준이 뭐냐면 바닷물, 요 기준 잘 외워두세요. 바닷물 얼마가 기준이다? 해수 1000g이야. 그치? 1000g. 이 1000g은 다시 쓰면 몇 킬로그램입니까? 1kg에 녹아있는 염류의 총량을, 그치? 염류의 총량이라고 되어 있지, 그치? 총량, 총합이라는 얘기야. 요걸 그람수로 나타낸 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염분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치? 그래서 예를 들면, 자, 바닷물 있잖아, 그지? 바닷물 뭐 500g에 500g에 자, 염류가 예를 들면 총 얼만큼 들어있습니까? 20g이 들어있다. 그럼 염분은 얼마가 기준이라고 그랬습니까? 1000이 기준이라고 그랬지, 그지? 그러면 500에 20 녹아 있으면 1000엔에 2배니까 40 녹아 있잖아, 그지? 아, 그러면 염분은 얼마가 된다? 40. 그 다음에 단위를 쓸 때 PSU 이런 단위를 쓰지, 그지? PSU. 실용 염분 단위다. 그죠? 그래서 염분의 단위는 PSU, 실용 염분 단위, per mil이라는 단위를 씁니다. Per mil. Per mil. 자, 그래서 자, 염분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의 해수의 평균 염분은 어떻다? 35 PSU. 그래서 여기 per mil이라는 요 단어는, 단위는 우리가 퍼센트 농도는 땡땡이잖아, 그지? 퍼센트는 이렇게 쓰지. 퍼센트 농도는 여기에다가 공 하나가 붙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퍼센트 농도는 100이 기준인데 얘는 기준이 얼마다? 그쵸? 1000이 기준입니다. 1000. 근데 이 해수는 물에다가, 그지? 뭐가 녹아 있는 거야? 용질이 녹아 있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 해수도 일반적으로 이제 용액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 그지? 용액 1000g. 그래서 기준이 얼마입니까? 1000g 속에 녹아 있는 염류의 총량을 그람수로 나타낸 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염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이해하면 돼. 바닷물이 짜다 싱겁다, 그지? 우리가 음식물을 만들 때 국 만들잖아, 그지? 국 만들 때 물의 양이 많아지면 싱거워지고 물의 양이 적어지면 진해지잖아, 그지? 그래서 자, 염분에 영향을 주는 요인 당연히 어디에 나옵니까? 시험에 나오게 되겠지, 그지? <clears throat> 염분에 영향을 주는 요인. 자, 증발량과 강수량. <clears throat> 첫 번째, 증발량과 강수량. 증발량은 물이 줄어드는 거지, 그치? 물이 줄어드는 거. 강수량은 물이 많아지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육지로부터 흘러드는 담수. 담수는 이제 짜지 않는 물을 담수라고 얘기해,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요소입니까? 빙하가 녹거나 해수가 어는 경우. 그래서 자, 빙하가 녹거나 요거를 우리가 해빙이라고 얘기를 하고, 언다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결빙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해빙과 결빙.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염분이 높다라는 개념은, 그지? 염분이 높을 조건은 일단은 물이 적어야 돼, 그지? 물의 양이 적으면 염분이 높아지잖아. 그러면 염분이 높으려면 물의 양이 적어야 되니까 아, 염분이 높으려면 뭐가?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높으면 물의 양이 많아지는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담수의 유입이 적으면 물의 양이 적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극지방에, 그지? 바닷물이 얼어봐, 그지? 그럼 물이 줄잖아, 그지? 이걸 이제 결빙이라고 하지. 결빙 때는 염분이 어떻게 됩니까? 높아집니다. 그러면 염분이 낮아지는 경우는 물의 양이 어떻게 돼요? 물의 양이 많아지는 거지. 강수량이 크거나 담수의 유입이 많다. 그지? 특히 자, 육지의 물은 다 바다로 빠져나가잖아. 그지? 그래서 해안가 근처는 바다, 그지? 저 중심부보다는 해안가가 육수의 유입이 많아서 염분이 낮아져요. 그리고 빙하가 녹는다. 그지? 그럼 물의 양이 많아지니까 염분이 낮아지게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염분이 높아지려면, 그지? 쉽게 얘기하면 담수의 양이 적어지면 염분이 높아지고, 이 담수의 양이 많아지게 되면, 그치, 염분이 어떻게 됩니까? 낮아집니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돼, 그치? 국이 짜다, 싱겁다. 그치? 라면이 싱겁다, 짜다 할 때 그 원인이 뭐야? 물의 양의 차이가 생기잖아, 그치? 그래서 물의 양이 많으면 싱겁다, 염분이 낮다. 물의 양이 적으면 짜다, 염분이 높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전 세계 바다의 표층 염분 분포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전 세계 바다의 표층 염분 분포. 지금 저위도 해역이야. 저위도 해역은 염분이 어때요? 낮아, 그지? 그거 이해를 해야 돼. 외우지 말고. 저위도는 적도지방이야, 그지? 얘는 비가 많이 내리잖아, 그지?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어떻기 때문에? 많기 때문에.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위도 해역은 뭐니? 건조한 기후야. 우리나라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반대로 많아, 그지? 그래서 염분이 어떻습니까? 증발량이 많으면 아까 물의 양이 어떻단다 얘기야? 물의 양이 줄어드니까, 그치? 염분은 어떻습니까? 높다, 그치? 물의 양으로 이해를 하면 편해요. 그 다음에 빙하가 녹는다. 그러면 빙하가 녹으면 물의 양이 많아지니까, 그쵸? 염분이 어떻게 됩니까? 낮아진다. 됐지, 그지? 그래서 염분이 높다 낮다, 이 물의 양이 많아진다 적어진다. 요걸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너무 쉬워요, 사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우리나라 주변의 표층 염분 분포. 우리나라 바다의 평균 염분은 약 33 PSU로 전 세계 평균 염분보다 어떻습니까? 낮은 편입니다. 그치? 전 세계 평균 염분이 얼마라고 얘기했어? 35 PSU. 실용 염분 단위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 다음에 강수량이 많음. 아이고, 물이 많으면 염분이 낮아지고, 그지? 담수의 유입이 많음, 물의 양이 많아지니까 염분이 낮다. 그지? 너무 쉽잖아, 그지? 물의 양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알겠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야. 그지? 염분비 일정의 법칙. 자, 이것도 이제 간단한 내용이야. 이제 비례식을 사용하는 내용인데, 당연히 지역이나 계절에 따라서 뭐가 달라집니까? 염분이 다르잖아. 염분이 달라도, 자, 누가? 전체 염류에서 각 염류가 차지하는 비율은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일정하다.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나라가 여기 있잖아, 그지? 여기 동해야, 동해. 동해에 뭐 염분이 예를 들면 34 per 밀이라고 치고, PSU로 쓸까? 아니, per 밀로 쓸게. 자, 황해가 만약에 32 per 밀의 농도를 가자, 그지? 그런데 여기에 들어있는, 자, 예를 들면 염화나트륨과 염화마그네슘, 이 염류들의 비율이 만약에 얼마 정도였다라고 치자면 얼마? 뭐 예를 들면 그냥 얘야, 그냥 여기가 2대 1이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 안에 34 농도를 가진 여기에 염화나트륨과 염화마그네슘의 비율이 2대 1의 비율로 들어있잖아. 그지? 맞지? 근데 여기를 보세요. 황해는 염분이 동해하고 똑같이 틀려? 염분이 달라. 그지? 달라. 다르지만 여기에도 똑같이 NaCl과 MgCl2의 비율은 그대로 어떻다는 얘기야? 2대 1로 일정하다는 얘기야. 그지? 무슨 내용인지 알겠습니까? 사실 이 비율이 일정하다는 얘기는 얘가 2일 때 1일 수도 있고 4일 때 2일 수도 있고 6일 때 3일 수도 있고, 그지? 맞지? 이런 차이만 보이지 그 아이들의 이 비율 2대 1, 2대 1의 비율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이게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야. 그지? 너무 간단하지? 됐습니까? 너무너무 쉬워요.
자, 그래서 자, 북극해는 자, 여기 예시가 나와 있는데, 자, 북극해에 포함된 염화나트륨의 비율이 자, 북극해 전체 양 30g에서 염화나트륨이 23.3이야. 곱하기 100을 하면 몇 퍼센트? 78%. 그 다음에 동해야. 그지? 동해는 전체 바닷물의 양이 33일 때, 그지? 33일 때, 그지? 이 33g이 녹아있는 전체에서 누가 차지하는 비율입니까? 염화나트륨이 차지하는 비율이 25.6. 자, 여기 녹아있는 양은 달라, 그지? 녹아있는 양은 다르지, 그지? 그렇지만 여기에 녹아있는 비율은 계산했더니 얼마가 나오니? 78%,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 30이라는 이 숫자는 여기에 있는 이 염류들의 총 합이 얼마야? 30이라는 얘기야, 그지? 그 중에서 어떤 특정 성분이 차지하는 비율은 어떻다는 얘기야? 똑같다는 얘기야, 그지? 또 홍해도 지금 1000g에 40g이 녹아있어, 염류들이. 그 중에서 자, 요 염화나트륨의 비율이 얼마야? 31.1이지, 그지? 계산을 했더니 어떻습니까? 똑같다라는 얘기야, 그지? 맞습니까? 그래서 이 내용의 포인트가, 아, 염분은 달라도 염류들 간의 비율은 어떻다는 얘기야? 세계 어느 바다에서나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무 쉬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은 됐고 조금 심화적인 개념을 오른쪽에 보면요. 자, 이 별 플러스 강의 이것도 다 알아둬야 되지. 자, 우리가 염분은 해수 1kg 속에 녹아있는 양이야. 그래서 염분은 해수 1000g에 녹아있는 염류의 총량을 그람수로 나타낸 것이므로, 자, 염분은 해수의 질량분의 염류의 질량 곱하기 얼마야? 1000 이렇게 한다는 얘기지, 그치? 해수 전체의 질량분의 자, 염분의 질량 곱하기 얘는 천분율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천분율 됐습니까? 눈이 무거워지고 계십니다. 화이팅! 자, 그 다음 PSU라는 단위가 나오잖아, 그지? PSU라는 단위는 뭐하고 똑같다? 이거 per mil이라고 읽어요. 이 친구하고 단위가 똑같아. 그래서 15도씨 1기압 상태에서 해수의 전류를 흘려보내 측정한 염분의 단위야, 그지? 그래서 전류를 이용해서 염분을 측정했네. 천분율 요거 어떻게 읽는다고 그랬어? per mil과 거의 같은 값을 갖는다, 이렇게 돼 있고.
자, 염분이 35 psu. 자, 요거 해석을 한번 해볼게. 염분이 35 psu라는 얘기는 바닷물 해수 얼마 속에 1000g 속에 얼마야? 염류에, 그지? 염류가 얼만큼 있다는 얘기야? 35g이 들어있다는 얘기지, 그지? 그럼 나머지는 뭐야? 물이잖아, 그지? 물. 얼마예요? 965g. 그래서 이걸 합쳐야지 해수가 얼마가 나와야 돼? 1000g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무슨 내용이 나와 있니? 자, 강수량 플러스 담수의 유입량. 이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면 결국 무의 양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증가한다는 얘기고, 여기는 위로 증발량이 많아진다는 얘기, 위로 갈수록 얘는 물의 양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감소한다는 그래프에 대한 내용이야, 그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A를 먼저 볼까? A는 지금 뭐야? 물의 양이, 그치, 증가하는 양이 적어져, 그지? 그래서 강수량과 담수량은 적고 상대적으로 증발량이 많다는 얘기야, 증발량. 그러면 당연히 염분이 어떻습니까? A는 염분이 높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강수량과 담수량이 많은 B 경우는, 그치, B 경우는 물의 양이 많아지니까 염분이 어떻다? 낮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염분이 높다, 염분이 낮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주변 바다의 표층 염분 분포. 우리나라, 자, 2월이면 어느 계절이야? 겨울. 8월이면 여름이잖아, 그지? 그럼 우리나라 생각을 한번 해봐. 우리나라는 여름에 강수가 대부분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숫자, 그지? 좀 잘 안 보이긴 한데, 여기 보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자, 겨울에는, 자, 울산 근처를 볼래? 울산 근처를 보면 겨울은 34.4. 여기 울산 근처에 있는 요 부분은 33.3. 염분이 낮잖아, 그지? 그 이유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자, 강수의 대부분이 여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그지? 어렵지 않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개념을 끝냈고, 자, 이제 오른쪽 문제만 끝내고, 그 다음에 유나는 다음 시간 한 번만 이제 요 해수의 순환 설명 들으면 시험 범위가 끝이고요. 그 여유가 되면 쌤이 명절 때 찍어 놓을 테니까 미리 좀 보세요. 빨리 끝내놔야지 이제 문제를 복습할 수 있지. 그리고 님들을 처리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문제.
자, 해수에 녹아있는 여러 가지 물질. 그치? 일단은 바닷물 속에 녹아있는 거, 이걸 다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염류라고 얘기합니다. 염류하고 염분하고 헷갈리면 안 돼. 염류. 그 다음에 해수 1000g 속에 녹아있는 염류의 총량을 그람수로 나타낸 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을 염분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지? 그 다음에 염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나요? 증발량과 그 다음에 또 뭐야? 강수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증발량과 강수량. 그 다음 흘러드는 담수의 양, 해수의 결빙과 해빙. 결빙은 어는 거, 해빙은 어는 거. 그지? 그 다음에 위도에 따른 표층 염분 분포. 어디 해역에서요? 중위도 해역에서 염분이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 우리나라 주변 바다의 표층 염분 비교. 자, 우리나라 주변의 표층 염분은 어디가 더 높습니까? 동해가 황해보다, 그지? 표층 염분이 더 높아. 왜냐면 표층 염분이 높다. 이거 좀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를 이렇게 시작 보면 여기가 동해고 여기가 황해잖아, 그지? 그러면 육지의 물들이 황해는 우리나라 쪽에서도 들어오고 저 중국 대륙에서 엄청난 물이 들어오잖아, 그지? 그러면 얘 육수라고 얘기하지. 육수의 유입이 커지기 때문에 염분이 상대적으로 어떻습니까? 낮아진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육수의 유입이 많기 때문에 염분이 낮아집니다. 그 다음에 염분이 겨울철이 더 높지, 그지? 여름철은 뭐가 많이 들어와요? 뭐가 많이 들어옵니까? 그지? 물이, 비가 많이 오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지역이나 계절에 따라 염분이 달라져도 전체 염류에서 각 염류가 차지하는 비율이 일정하다는 법칙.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염, 분, 비, 일정의 뭐가 됩니까? 법칙이 되겠지, 그치? 염분비 일정의 법칙. 염분비 일정의 법칙. 자, 그 다음 5번. 자, 오른쪽 그림은 총 35g의 염류. 자, 그러면 여기 있는 A, B, 그 다음에 1.7, 1. 요 숫자를 다 더한 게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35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 B에 해당하는 염류, A는 제일 많은 거니까 아까 뭐라고 얘기했어? 염화 나트륨이라고 얘기를 했지, 그지? 염화 나트륨. 두 번째로 많은 게 누굽니까? 염화 마그네슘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지? 그래서 염화나트륨, 염화칼슘 요거 했고, 자, 이제 요런 거 좀 많이 힘들어 하잖아, 그지? 뭐 수학의 개념이니? 자, 1000이 기준이라고 그랬지. 1000에 40이 녹아 있습니다. 그럼 염분은 얼마야? 40 PSU, 실용염분 단위. 자, 500에 16이야. 그럼 500을 얼마로 바꿔야 돼요? 1000. <clears throat> 그럼 몇 배가 됐어? 2배가 됐으니까 녹아있는 양도 2배니까 32g이 녹아있으니까 32 PSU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물 970과 염류 30g을 섞으면 요 놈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제 용액이 얼마야? 1000g 속에 염류가 얼만큼 있는 겁니까? 30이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를 해석하게 되면 얼마가 됩니까? 30 PSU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32 PSU야. 그러면 얘 해석하면 얘는 1kg의 해수 속에 염분이 얼만큼 녹아있다는 얘기야? 염분이 32g 녹아있다는 얘기야, 그지? 그런데 지금 뭘 물어봤습니까? 3kg 속에 녹아있는 양이지. 그러면 3kg의 해수 속에는 염분이 얼만큼 녹아있습니까? 3배를 해야 되잖아, 그지? 32 곱하기 3배를 하게 되면 96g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이런 계산들 좀 어려워하죠. 힘내시고요. 자, 그 다음 다 돼갑니다. 해수의 염분에 영향을 주는 요인, 강수량 되고 증발량 되고 바람의 방향? 바람의 방향이, 그치? 바람의 세기는 좀 영향을 줄 수 있어, 그지? 근데 방향은 아닙니다. 방향이 뭐 오른쪽으로 분다, 왼쪽으로 분다, 동남, 북서, 그지? 어느 방향으로 부는 거에 따라서 염분이 동쪽으로 불 때는 염분이 높아지고 서쪽으로 불 때 낮아지고 그렇진 않지. 담수의 유입량, 해수의 결빙과 해빙. 정답은 3번입니다. 8번 다음 중 염분이 높은 곳에서는 높, 염분이 낮은 곳에서는 낮을 쓰십시오. 빙하가 녹는 바다, 염분이 어떻습니까? 염분이 낮다. 강물이 유입되는 바다, 염분이 낮다. 해수가 얼어서 얼음이 되는 바다, 물이 줄어들잖아, 그지? 그럼 염분이 어떻습니까? 염분이 높다. 그 다음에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은 바다, 염분이 어떻습니까? 염분이 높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우리 전세계 우리나라 바다 주변의 표층 염분 분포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하십시오. 적도해역은 강수량이 많아서 염분이 높다. 적도해역은 강수량이 많아서 염분이 낮아야 되지. 강수 물이 많으면 염분 낮다고 그랬잖아. 그지? 중위도 해역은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아서 염분이 높다. 맞지? 이땐 물이 양 줄어드는 거 맞지요? 극해역은 빙하가 녹았으니까 물의 양이 많아지니까 염분이 낮다. 맞는 내용이고, 우리나라 주변 여름철의 평균 염분은 겨울철보다 낮습니다. 물의 양이 많아지니까. 그지? 그 다음에 황해는 동해보다 담수의 유입이 많아서 염분이 그치? 이 담수라는 거는 짜지 않는 물이야. 그지? 염분이 낮습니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10번 염분이 30 psu인 해류에서 염류 A와 B가 7대 1의 비율로 녹아있을 때, 자, 염분이 달라. 그치? 염분은 달라도 이 염류들 사이의 비율이 똑같이 뭐야? 7대 1 똑같다라고 해 있잖아. 이게 뭡니까? 염분비 일정의 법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자, 일단 개념 기본 문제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